중국과의 무력 분쟁이 있을 경우에는 중국이 주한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평택을 바로 공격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미국은 지금 주목하고 있는 국가가 필리핀입니다. 한국 대신에 필리핀의 전략적인 중요성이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반도보다는 대만과 필리핀의 거리는 대략 400km 정도라고 합니다. 오히려 오키나와보다 더 가깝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리핀 같은 지역에 주한미군의 병력을 빼서 거기다 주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우리가 지리적인 위치의 이점 때문에 주한미군을 뺄 수 없다고 안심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2026 미국 국방수권법에서 주한미군 병력 유지 조항이 포함된 주요 배경과 현재 미 의회 논의 상황은 무엇인가요?
예, 15일 미 연방 하원 군사위원회가 내년 회계연도, 미국은 회계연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년 10월부터 다음에 9월까지 회계연도에 국방수권법안을 내는데요. 국방수권법을 NDA라는데, 미국 의회는 예산을 편성하고 예산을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국방비를, 국방 예산을 쓸 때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쓸 것인가도 직접 규정할 수 있는데, 그것을 매년 국방수권법, 미국의 국방 예산안에 같이 넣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법안으로 매년 통과하는데, 내년 회계연도 법 초안에 따르면은 주한미군 규모를 현 수준 28,500명으로 유지한다는 내용이 반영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계속 트럼프 대통령이 일기 집권할 때부터 항상 이슈가 됐던 것이고, 미 의회에서는 주한미군의 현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조항을 계속 집어넣어가지고 이게 하나의 주한미군의 현 수준을 유지하는 하나의 안전장치 역할을 한다는 평가를 받았는데, 이번에는 당초 수정안에 주한미군 유지 조항이 빠졌다가 뒤늦게 들어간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내용이 없었고 그냥 일본, 호주, 뉴질랜드, 필리핀, 태국 등 인도태평양 국가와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했는데, 강조하는 이 조항에 한국이 들어갔었고요. 그냥 28,500이라는 분명한 수치는 처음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이후 논의 과정에서 막판에 추가가 됐고요. 이것은 우리 정부가 어느 정도 노력을 했고, 그다음 미 의회에서도 한국의 입장을 지지하는 의원들이 여기에 호응한 결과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당연시했던 조항이 뒤늦게 추가된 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미군 감축에 대해서 상당히 이해를 하고 동조하는 세력이 미 의회에서 상당한 어느 정도 세력화를 하지 않았나, 이런 분명히 볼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지 않은 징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주한미군 유지 조항이라는 게 어떤 법적인 구속력이 있는 게 아니라 상당히 빠져나갈 수 있는 구멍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항이 있다고 해서 주한미군이 28,500이 유지된다는 보장을 퍼센트 해줄 수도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어려운 숙제를 이재명 정부가 지금 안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 미국 내 일부 싱크탱크와 전직 국방부 인사의 주한미군 감축 주장 주요 논리는 무엇인가요?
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의 수석 고문 출신인 콜드웰 전 고문이 미국의 싱크탱크인 국방 우선순위의 제니퍼 캐너버 선임 연구와 함께 보고서를 하나 냈습니다. 미 국익에 부합하는 글로벌 군사 태세 조정이라는 내용의 보고서였는데요. 여기에 따르면은 한국의 방위는 1차적으로 한국에게 책임이 돌아가야 하며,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북한은 미국에 대한 주요 위협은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주한미군 28,500명에서 미 공군의 전투기 비행대대 2개, 그리고 미국이 10개월 단위로 순환 배치하고 있는 전투보병 사단, 그리고 순환전투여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한미 육군의 전투항공부대 AH-64 아파치 부대인데 이를 포함한 병력을 철수하면은 28,500명의 3분의 1가량이 미국으로 돌아갈 수 있다. 그러면은 한국의 한 10,000명 정도의 병력과 함께 주로 지원부대입니다. 지원부대 병력과 함께 두 개 전투기 비행대만 남게 된다. 그러면은 한반도 위기에 있을 때 전투 작전의 책임은 한국군이 맡게 되고 주한미군의 철수로 인해서 한국에 맡게 될 수밖에 없다. 이런 논리를 폈습니다. 이거는 아시다시피 마가 진영에서 전형적인 동맹국의 안보 무임 승차라는 그 논리에 따라서 한국의 방위는 미국이 아니라 한국이 1차적인 책임을 지고 한국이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되며 그에 따라서 국방비를 더 늘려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이죠. 한국이 주한미군을 유지하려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100억 달러를 버는데 막대한 방위비 분담금을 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이죠. 아시다시피 지금 미국의 온통 주된 관심은 중국 견제입니다. 중국 견제인데 지금까지 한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중국과 한국이 가깝습니다. 그래서 산둥반도와 닭이 짖는 소리가 들린다, 뭐 이런 얘기도 있을 정도 가깝고, 주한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평택에서 베이징까지는 굉장히, 중국에서 베이징까지는 그렇게 거리상 멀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주한미군 기지가 중국을 노리는 비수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한국의 주한미군을 뺄 수 없다, 이런 의견이 여태까지는 지배적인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미국에서 지금 논의되고 있는 상황을 보면은 한국의 어떤 전략적인 위치의 중요성, 그리고 뭐 지정학적 위치의 중요성이 상당히 많이 떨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중국과의 무력 분쟁이 있을 경우에는 중국이 주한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평택을 바로 공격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미사일 사정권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너무 가까운 게 이점이면서도 또한 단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미국은 지금 주목하고 있는 국가가 필리핀입니다. 한국 대신에 필리핀의 전략적인 중요성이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필리핀 같은 경우는 결국 이제 미중 간의 충돌은 대만을 놓고 벌어질 것인데, 지금 한국은 대만 사태에 직접적으로 개입하는 것을 또 밝히기를 꺼려하고, 거기에 대해서 주한미군의 지금 이용이 되는 거예요. 주한미군 유사시 대만을 지키기 위해서 주한미군을 빼거나 주한미군의 기지를 이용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꺼리고 있기 때문에 한반도보다는 대만과 필리핀의 위치는 지리상 거리는 대략 400km 정도라고 합니다. 오히려 오키나와보다 더 가깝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리핀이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고 필리핀 같은 지역에 주한미군의 병력을 뺄 수도 있고 빼서 거기다 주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우리가 지리적인 위치의 이점 때문에 주한미군을 뺄 수 없다고 안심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정부는 최근 주한미군 감축 관련 미국 내 논의에 대해 어떠한 공식 입장을 밝혔나요?
예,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지난 5월에 미 국방부가 주한미군 4,500명을 한국에서 뺀 뒤 괌이나 같은 인도 태평양 지역으로 재배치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를 했죠. 당시에 미 국방부와 주한미군은 주한미군을 감축할 것이라는 보도는 사실이 아니다 부인을 했고요. 한국 국방부에서도 미국에서도 통보받은 바가 없다, 들은 바가 없다 이런 입장을 분명히 해서 이 같은 논의는 공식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밝혔지만 제가 여러 군데서 들었던 내용에 따르면 공식적인 통보와 별개로 비공식적으로 많은 협의를 하고 있고 주한미군 감축에 대해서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한국의 전략적인 조정에 대해서 미국 측에서 직간접적으로 많은 논의를 하자고 제안하고 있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확실한 입장 없이 지금 개별적으로 맡고 있는데 이런 상황이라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 정부에서 어떤 확실하게 전략적인 입장을 분명히 취한데 거기에 따라서 지금 해나가야 되는데 아직 정부 초창기라서 우리의 대응이 눈에 띄게 지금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다는 그런 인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고 우려스럽기도 합니다.
주한미군 감축론이 한미동맹, 동북아 안보구도, 대중국 대북한 전략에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해 전문가들은 어떻게 분석하고 있나요?
지금 주한미군 감축이 많이 이슈가 되는데 이게 주한미군 감축만 따로 보아서 될 문제가 아니라 생각합니다. 이게 아시다시피 미중 간의 패권 경쟁이 심화하면서 미국의 모든 관심은, 주된 관심은 무조건 중국입니다. 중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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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na, China, China인데 미중 경쟁에서 이기려면은 이기는 것에 온 것 모든 관심을 집중하겠습니다. 그래서 주한미군 감축, 그리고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대선 공약에서 밝혔던 전작권 전환, 그리고 이런 것이 모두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당히 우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최근에 안규백 국방부 장관 후보자가 인사청문회에서 현 정부 임기 내에서 전작권 전환을 추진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다가 대통령실에서 뭐 당장 명확한 입장이 정해진 건 아니다 이렇게 부인을 했는데 그게 상당히 의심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전시작전권이라는 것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현재 전시작전권은 전쟁이 일어날 경우에는 연합사 사령관이 한국군을 지휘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흔히 알다시피 미국인 포스타가 한국의 모든 군을 다 이래라 저래라 명령을 내리고 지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에 앞서서 한국과 미국의 합참의장 간의 채널이 있고 더 그 위에는 한국의 대통령과 미국의 대통령 간의 그 소통의 채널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부터 지시가 내려오고 지침이 내려오면서 그에 따라서 연합사령관이 명령을 내리는 이런 연합방위태세인데 이게 단순하게 주권의 문제고 자존심의 문제로만 생각할 것이 아닙니다. 되게 얘기가 길어지니까 전작권 문제 얘기까지 하면은 우리가 대통령의 공약이라고 해서 자존심의 문제, 주권의 문제라서 전작권 얘기를 먼저 끝나는 경우에는 일종의 방아쇠를 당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미국은 한국의 전작권 전환을 요구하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작권 전환을 요구할 경우에는 미국은 당연히 들어줄 수밖에 없고 들어줄 것이라 생각하고 전작권을 들어주면서 한국군이 유사시에 주한미군을 포함하고 증원전력까지 포함하는 지휘를 한국군의 사령 포스타가 지휘한다고 이런 구도가 정해질 경우에는 당연히 미국은 주한미군을 감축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미군의 지금까지 역사를 볼 경우에는 미국이 다수이거나 미국이 주된 전력인 경우에는 항상 작전권은 미국이 행사하는 그런 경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군에 넘겨준다는 것은 앞으로 유사시에도 미국이 주요 전력이 아닌 그냥 지원은 전력으로서만 남겠다 이런 의사를 분명히 한 것이기 때문에 전작권 전환은 주한미군 철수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얼마 전에 일본의 방위성 장관이 원시어터를 가지고 한국, 일본, 대만을 엮는 하나의 전구를 만들어서 미국과 일본이 같이 공동적으로 관리하자 이런 주장했는데요. 이것도 또 원시어터 하나의 전구와도 이어집니다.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경우 한국은 어떤 입장을 취해야 할까요?
2027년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는 그런 설들이 많았죠. 그리고 그런 보도가 많았었고 상당히 많은 사람이 우려했는데 2027년이면 앞으로 2년 후인데요. 당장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 능력도 아직까지는 부족하기 때문에 현실화하기는 쉽지 않을 그런 전망이 우세하고 있습니다. 다만 대만 사태에는 단지 중국과 대만의 문제가 아니라 세계 전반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그리고 미중 간의 패권 경쟁, 전략 경쟁에서 가장 핫한 지역이 대만입니다. 대만에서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경우 미국은 반드시 개입할 가능성 거의 0.9999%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미국이 아시아 태평양에서 동맹국에게 역할 분담을 분명히 요구할 것이고 지금 나설 수 있는 동맹국은 가장 비근한 게 가장 먼저 꼽을 수 있는 게 일본과 호주입니다. 일본과 호주에서는 대만 사태 때 미국을 도와서 군사적으로 개입할 것이든가 대해서 분명한 입장을 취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두 나라가 도울 것이라고 믿고 있고요. 그리고 상당히 그거에 대해서 대비하는 도상훈련이든지 군사적인 조치도 일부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두 나라가 도울 것인데 문제는 이제 한국입니다. 한국은 주한미군 28,500명이 있고 중국과 가깝고 그다음에 한국의 군사력 또한 미국에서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어느 정도 전략에 도움이 보탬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군사적 한국의 개입 어떤 지원을 분명히 바랄 것입니다. 그러나 잘 아시다시피 한국은 북한과 대치 중이고 북한이 언제든지 한국을 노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론조사를 보면은 대만 사태에 대해서 우려는 많이 하고 있지만 한국의 개입에 대해서 많은 사람 국민들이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또 중국과의 관계도 생각하면은 직접적으로 행동을 나서는 것은 어렵습니다. 다만 주한미군을 대만 사태에 개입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반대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28,500이고 그리고 대만에서 가장 가까운 지역에 있는 지상군은 한국에 배치하고는 순환 여단입니다. 일개 전투 여단인데 이것이 중국의 대만 침공 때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전력은 아니다만은 신속하게 보낼 수 있는 전력이기 때문에 초창기에 대응에 대해서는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되게 중요한데 분명히 미국은 요구할 것이고 우리는 내주긴 싫어하겠죠. 왜냐면은 우리에겐 금싸라기 같은 존재고 전력이면서 그다음에 또 주한미군 전투여단이라는 것은 유사시에 미국에서 증원 전력이 보낼 수 있다는 어떤 약속 어구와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되게 어렵지만은 결국은 우리가 직접 개입은 힘들더라도 주한미군의 이걸 전략적 유연성이랍니다. 한 지역에 붙박이처럼 있지 않고 필요할 경우에는 다른 지역으로 신속하게 이동시킬 수 있는 그런 권한, 그런 것을 전략적 유연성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허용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 다가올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만 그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어떤 제한적 조건을 건다든지, 그러니까 이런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미국의 요구에 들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경우에는 제한할 수 있는 조건을 걸거나 거기에 따라서 상응하는 어떤 대체 전력을 요구한다든지 이런 조처가 필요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중동에서 정세가 불안정하고 한반도 정세 또한 안정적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고 있는데요. 사회 일각에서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방위태세를 강화하기 위해서 핵무장을 해야 된다는 이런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앙일보에서 운영하고 있는 유료 채널인 더중앙 플러스에서 트럼프와 한국 핵무장론이라는 연재물을 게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커피값 한 잔 정도 내셔서 한번 우리나라가 핵무장을 해야 되나, 해야 된다면 무엇이 걸림돌인가, 핵무장을 안 하고 다른 대체 수단이 없을까 한번 같이 고민하시는 게 어떨까 한번 여러분께 감히 제안을 드려봅니다. 감사합니다.